안녕하십니까. 부작용 중독성 걱정이 없는 수면 음료를 제조하고 있는 로맨시브 대표 이수연입니다. 수면 음료 리체라를 만들기 위해 바텐더인 저와 서울대학교 식품생명공학 연구진이 만났습니다. 로맨시브는 Romantic Progressive의 줄임말로 기술로 낭만을 구현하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음료의 매력에 빠져 바텐더로 2년간 일했습니다. 다양한 손님들을 만났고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각자의 이야기들은 그 자체로 낭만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일수록 더 밤은 외롭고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손님분들이 오늘 밤만이라도 걱정 없이 푹 주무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수면 음료 리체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치고 고민이 많아지고 현실을 회피하고 싶은 밤, 어디선가 자신의 낭만을 위해 노력하는 이들에게 리체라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는 타 수면 식품 기업과 다르게 수면에 도움을 주는 원료를 단순히 혼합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제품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원료 속 수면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찾아 이를 증대하는 기술을 서울대학교 연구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특허 출원을 완료했습니다. 최근 11,829%의 펀딩률을 달성하며 와디즈 푸드 펀딩 1위를 달성했고 네이버 계열 투자사인 스프링캠프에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앞으로는 수면 음료를 더 많은 고객분들이 접할 수 있도록 자체 commerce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서울대 창업지원단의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 특허 기술 보호 전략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허브에 입주하게 되어 기쁘며 다른 서울대 구성원분들 및 창업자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잠이 오지 않는 밤 가장 가까운 해결책, 리체라를 만드는 로맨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